음대 나와서 연주자가 되지 않으려고 하는 친구들이 어떤 길을 갈 수 있을까?
사업을 하는데 아예 단도직입적으로 얼마 벌어?
네. 그 순수익이 왜냐면 6, 7억이 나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음대를 나왔으나 정말 연매출이 높은 CEO를 만나러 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더컬처에는 사업체를 운영하고 있는 이서진이라고 합니다.
아, 네. 아니, 무슨 언제부터 사업을 한 거예요?
저는 23살 때부터 사업체를 운영했었어요.
23살 때부터? 그럼 몇 년 전부터?
네. 저는 6년 전이요.
6년 전. 아, 그럼 나이가 나왔네.
네, 전 29살입니다.
<laughs> 네. 정확하게 몇 가지 사업을 하는지 좀 알려줄 수 있나요?
저희는 출판업과 마케팅 대행이 메인이고 그 외에 파티랑 공연이나 주얼리는 그냥 저의 부캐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출판업이 메인이다.
네.
자, 원래는 무슨 악기 전공했어?
저는 더블 베이스.
아, 더블 베이스를 시작을 했는데 언제부터 했나요?
네. 저는 고등학교 때부터 악기를 시작을 했고 원래 그 전에는 저는 이과 공부를 하고 있었어요.
<gasps> 완전 이과 공부를 하던 친구가 더블 베이스를 바로 고2 때 시작한 걸로 난 아는데 <gasps> 천재 아닌가?
네네네. 네, 맞아요. 고2부터 시작해서 아니, 엄청 열심히 했고 이제 엄마가 또 이제 음악을 하셔가지고 엄마가 되게 많이 도와주셨어요.
아니, 여러분 정말 이런 인연이 있나요? 나 이 레슨천재 중고등학교 때 반주 선생님이셨다.
너무 신기해요.
아니, 너무 신기한 일이야.
진짜 진짜 모르고 만났었는데.
정말 이거는 말이 안 되지 않냐?
맞아요.
깜짝 놀랐어, 깜짝 놀랐어. 아니, 근데 사업을 하는데 아예 단도직입적으로 얼마 벌어?
네.
1년에?
근데 뭐 제가 리더의 연애도 많이 나가고 했지만 그 순수익이 왜냐면 6, 7억이 나요. 다 주고. 왜냐면 제가 저축을 1년에 그래도 한 3, 4억씩 하니까.
1년에 순수히 사업. 와, 대단하다.
네.
아니, 그러니까 이제 내가 궁금한 거는 음대 나와서 이게 가능한 일이라는 거지.
저는 그냥 돈을 좋아했기 때문에 <laughs> 돈을 벌려고.
아, 역시 좋아야지 들어오는 거예요.
네.
사랑.
전 솔직한 편이라.
아, 훌륭해, 훌륭해. 뭐 나쁘지 않게 생각해.
네.
역시 좋아야지 들어오는 거예요.
벌려고. 네.
아, 그래서 지금 음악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어려움이 많아요.
네.
진짜 같은 20대로서 힘든 점이 다 공감하고 있죠.
네, 맞아요.
근데 이제 누구는 이렇게 열심히 해서, 근데 열심히 한다고 되는 일이 아니야. 이게 내가 보기에는. 문제는 이까지 오게 된 과정이 우린 너무 궁금한 거지. 우리 모두 이렇게 되고 싶지 않아? 아니, 그러니까 좀 경제적 자유를 누리자고. 근데, 그러니까 왜 책을 냈지? 맨 처음에?
아, 근데 진짜 단순한 생각을 사실 제가 23살 전에도 뭐 22살 때 제가 레슨으로 번 돈 가지고 음악학원도 6개월 동안 이제 투자해서 운영도 해봤었고 서울대 입구 지하에 파티룸도 제가 대관 사업도 했었어요.
맞아. <gasps>
그때 든 생각이 아, 내가 내 전공 아닌 걸로 돈을 더 많이 벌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23살 때 이제 제 친구들도 4학년이고 하니까 음대 나와서 연주자가 되지 않으려고 하는 친구들이 어떤 길을 갈 수 있을까 서점에 가서 몇 개 책을 봤는데 몇 개 보긴 했지만 실질적 도움은 저한테 안 됐어요.
거의 없지?
그래서 그럼 내가 필요한 책을 내가 만들어 보자. 그리고 그 책을 만든 명분으로 사람들이 인터뷰할 수 있으니까 난 내 진로를 좀 이 나이 때 찾아야겠다 해서 생각하고 인터뷰를 따고, 근데 줄리어드 가가지고 미국 가서 인터뷰도 따고 하면서 저는 어쨌든 3개월 동안 책을 낸 거긴 한데 그때 되게 많이 배웠어요.
3개월?
그래서 그때 학교 다니면서 팟캐스트 방송하면서 오히려 여러 개 하면서 책을 쓰니까 좀 가볍게 책을 썼던 것 같아요.
와. 그래서 나온 책이 이 책입니다. 이 책. 너무 뭐랄까 이제 접근 가능하고, 나도 그렇게 할 수 있다.
현실적인 <laughs> 맞아요. 네, 네.
그래서 나는 이게 되게 실천적이고 나는 더 좋게 와닿는 책이랄까? 그래서 이런 책을 출판했는데 출판을 하다 보니까 유통을 하고 하려니까 이제 보통 문제가 아니다.
그렇죠. 이게 책을 내기 전에 엄청나게 많은 리스크를 계산했는데도 책을 내봐야 이랬고 저랬고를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렇지.
그리고 진짜 실질적으로 책을 낸 지 몇 개월 만에 책을 냈을 때의 장점을 제가 분명히 발견을 해서 아, 이거는 나 아닌 다른 사람들이 필요하겠다 싶어서 이제 바로 비즈니스를 만들고, 네, 제 경험을 어떻게 보면은 매뉴얼화해서 세일즈 한 거를 먼저 했던 것 같아요.
그렇지. 그러니까 뭐든지 먼저 경험을 하고 우리 서진은 그 다음에 바로 실천해서 그거를 사업화시키는 고 루틴을 매번 하고 있는 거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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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똑같아요. 사실 저희 회사 사업이.
그러니까 항상 그러고 난 다음에 춤은 왜 췄어?
네.
대학교 2학년 때.
저는 사실 10대 때부터 원래 좋아했던 건 춤추는 거였어가지고 저는 20살 때 이대를 갖고 싶었던 이유가 이대 댄스 동아리가 되게 유명해요. 그래서 고등학교 때 그 이대 댄스 동아리 이제 영상.
그거를 음악으로 가고 싶었던 생각은 없었잖아, 처음에는.
그쵸. 근데 저는 어쨌든 뭔가 춤을 되게 좋아했으니까, 대학교를 어떻게 뭐 이렇게 어떤 대학이라도 들어가면 난 이제부터 내가 좋아하는 삶을 살고 싶다 해서 저는 대학교 이후엔 제 하고 싶은 대로 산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휴학을 하고 춤 동아리에 들어가서 춤을 췄고.
네, 맞아요. 아, 휴학을 하진 않았고 계속 춤 동아리는 이제 학교 다니면서 하다가 한 번 휴학하고 이제 댄스 강사를 그때 휴학해서 했었죠.
휴학을 안 했어? 댄스 강사를 또 춤을 배워서 또 강사에서 또 돈을 벌어본다.
네, 그래서 그때 네, <laughs> 돈 벌어야 돼요.
늘 항상 그러니까 내가 뭔가 어떤 액션은 그 다음에 어떤 돈과 연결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 가는구나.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하거든. 왜냐면 우리가 이제 막연히 생각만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실천을 해야 돼.
맞아요.
그리고 자, 일단 그래서 춤도 췄어. 근데 갑자기 미인대회를 왜 참가를 한 거야?
어쨌든 뭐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좀 빠르게 사업이 조금 안정화가 돼서 내가 이제 26살 때 남은 20대가 절반이 남았는데 내가 사업이나 돈 버는 거 말고 20대 여자만 할 수 있는 거를 도전하는 게 지금 나에 더 의미가 있는 것 같다. 지금 뭐 몇 억을 더 번다고 크게 행복할 것 같진 않아서 그래서
그렇지.
요즘 막 바디 프로필 찍는 거랑 좀 비슷하구나.
예, 예, 그쵸. 처음엔 장난식으로 했다가 약간 오기가 생겨서 이제 해외까지 가게 된 거죠.
야, 또 주얼리 사업은 언제부터 하고 있었는데?
아, 제가 미인대를 국내에서 나갔을 때 이런 뭔가 화려한 주얼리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오히려 연주 때는 생각 못 하다가 졸업 연주나 이럴 때는.
아, 또 거기서 아이디어를 얻은 거야?
예. 네, 그래서 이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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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이거 아니야? 이거 지금 이거?
그래서 저 여기 있어요.
이거 지금 하나, 왜 하나만 했어? 저기 잔뜩 있는데 여기 뒤에.
그래서 약간 그래도 인터뷰에 집중해야 되니까 오늘 최소로 안 화려한 걸로.
아, 그런가? 아, 나도 하나 할 걸 그랬나?
그래서 이제 저는 제가 미인대를 나가려고 했을 때 시장 조사를 했죠. 왜냐면 제가 이런 주얼리가 필요하니까. 근데 너무 비싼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정도 화려하려면, 네, 그러니까 뭔가 일단은 봤을 때 화려하려면 뭔가 100만 원 이상 하니까 이거는 좀 아닌 것 같다 해가지고 제가 엄청 고민을 하고 어쨌든 그때 시장 조사를 해서 이 정도는 얼마다 이런 걸 알잖아요.
그렇지. 그냥 크리스탈인데.
근데 그 작은 미인대 나갔을 때 약간 브랜드 없는 약간 그런 팝업으로 온 주얼리 브랜드가 있었는데 거기에가 너무 화려하고 괜찮은 거예요. 그 디자이너 작품이신데 그래서 그래서 제가 명함을 드리고 명함 받고 바로 제가 계약하고 싶다고 해가지고 그래서 그분이랑 계약을 해서 이제 바로 한 거죠, 저희 회사.
아, 너무 웃긴 게 그게 보통 필요하다고 해서 그걸 자기가 만들진 않거든. 되게 독특한 스타일이세요.
네, 네. 일단
근데 저걸 또 연주할 때 또 차잖아.
네, 맞아요. 아니 오히려 미인대 때문에 했었는데 이러고 나서 보이니까 뭐 독주회나 다른 사람 연주할 때 이것밖에 안 보이는 거. 왜 이렇게 심심하게 연주를 하지? 뭔가 예를 들면은 예.
이게 또 생각의 발상의 전환이야.
근데 그런 거를 몰라서 저도 못했으니까 졸업 연주 때 이걸 약간 누가 알려줬으면은 아, 그런 것도 있고 일단은
선생님 혼내잖아, 교수님들. 교수님도 혼낼까 봐 우리 못 하잖아.
아니 저는 약간 알았으면 했을 것 같아요. <laughs>
이 음악인들 지금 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주로 대학교 초반 요 친구들이 많은, 그리고 학부모님들이 많이 지금 보고 계세요.
네.
그래서 그분들이 지금 우리 아이들이 음악을 하고 난 다음에 뭘 할까 이게 지금 제일 문제거든.
네.
그거 그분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
저는 일단 음악으로 뭐 먹고 살지 무조건 연주를 해야 되는데 나보다 잘하는 사람이 많고라고 해서 음악을 포기하기보다는 그냥 내가 지금 주어진 현실에서 최선을 다 해보고 그럼 대학교 갔을 때만큼은 내가 찾아보고 그래도 음악이 좋으면 꼭 음악으로 돈을 벌어야 된다가 아니라 그럼 내가 빨리 내가 돈을 벌 수 있고 잘하는 걸 하나 찾고 음악을 좋아하니까 이거를 가지고 음악 계속 활동하는 거에 의의를 두는 것도 저는 실패한 인생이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그렇지. 그렇지. 그거 왜 실패야, 완전히.
근데 이제 음대를 다닐 땐 음악을 포기하고 다른 거 한다는 것 자체가 되게 많은 시선들을 네.
좌절감으로 받아들여서 여러분, 그러니까 좋은 대학을 나오고 막 엘리트 코스도 굉장히 중요해. 근데 그거를 하는 사람도 있고 또 아닌 경우도 있고. 또 앞으로 꿈 얘기해 주세요.
네. 사실 뭐 앞으로의 꿈은 저희가 지금 준비하고 있는 프로젝트가 뭐 지금 밝힐 수는 없지만 어쨌든 오프라인 엄청 큰 공간에 저희가 제주도랑 이제 서울에 들어가기로 해서 거기 공간에 저희가 지금 공간 디자인하고 기획하는 걸 제가 이제 하고 있거든요.
오!
그래서 디자이너랑 해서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제 제주도의 되게 큰 카페 세 곳에 이제 저희 존이 들어가요.
어? 그게 뭔데? 너 되게 궁금하다. 어?
근데 이제 관광객들한테 유명한 카페들이랑 이제 거기서 저희가 책 쓰기랑 이런 프로그램 같은 거를 좀 기획을 해서 여기서 상권이 키워지는지를 저희는 1년 동안 본 다음에 이 노하우와 경험이 쌓이면 사실 그때부터 부동산 개발 쪽에랑 아트랑 연결시킨 뭔가 브랜딩 회사를 만드는 게 꿈이라서 그거에 대한 실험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짱! <gasps> 오, 멋있다. 와, 박수. 와, 방송 출연을 했더라?
네, 맞아요.
그거 대단해. 어디 나갔지?
<laughs> 자, IHQ 방송사에서 하는 리더의 연애라는 예능에 나왔었어요.
정확하게 천천히. IHQ. 참 맞다. 유튜브도 해.
LSJ 컴퍼니 검색하면은 지금까지의 모든 그냥 6년 동안 뭐 했는지 알 수 있고 더 컬처인 북터뷰라고 하면 인터뷰한 거, 네, 인터뷰한 것만 모아놨어요.
웃으면서. 북터뷰. 음대 나온 CEO 이서진 대표를 만나보았습니다.
와, 안녕.
와, 안녕.
감사합니다.